네, 반갑습니다. 한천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냉각수 첨가제 세스바이오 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세스바이오인데요. 냉각수 활성제 첨가제입니다. Made in Korea 제품이고요. 여러분들 흔히들 아시는 그 불소 원샷이나 이런 거 보면은 연료 첨가제 이런 거 많이 넣으시잖아요. 그런데 막상 중요한 냉각수에 대해서는 잘 관리도 않고 첨가제 같은 것도 거의 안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냉각수 첨가제입니다. 냉각수의 이온 활성화를 시켜서 냉각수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연소실의 혼합가스를 완전히 연소시켜 연료의 효율을 좋게 하는 제품입니다.
Saddle up and ride till we crossing the line, we some champion.
슈퍼 세스바이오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W보다 좀 더 고농축 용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넣은 만큼 냉각수를 빼줘야 하는 이런 불편함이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는 그냥 세스바이오 W 이것을 넣으시면은 그냥 될 것 같아요. W 같은 경우에는 따로 냉각수를 빼거나 이런 거 없이 보조 냉각통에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 세스바이오 W를 그냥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자동차 냉각수 활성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High Quality Coolant Activator. 예, 이거 냉각수 활성제입니다. 그래서 엔진오일이나 연료 첨가제 말고 이젠 냉각수 첨가제도 우리가 챙겨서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발명 특허도 돼 있고요. 넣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보조통 열고 넣기만 하면 끝이고요. 이것은 세스바이오 W 기준입니다. 그래서 6개월 2만 킬로마다 한 번씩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차량을 운행을 하고 지금 바깥에는 36도 이렇게 돼서 지금 달리고 왔는데요. 냉각수 온도가 94도, 95도 정도 이렇게 가리키고 있네요. 차량을 운행하고 나서 지금 라디에이터 캡을 한번 빙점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열어보고 있는데요. 이것은 지금 엔진이 열을 받아 있는 상태이므로 열 때는 여러 번 나누어서 압을 좀 빼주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한 번에 빼시면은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요. 이것은 조심을 해 주셔야 되고요. 천천히 냉각수 캡을 열어서 두 번, 세 번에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In the bedroom, bedroom.
When we make it rain in the bedroom, bedroom.
지금 살짝 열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냉각수가 압 때문에 이렇게 품어져 좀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냉간시에 열시거나, 근데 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여기를 열 필요가 없죠. 보조 냉각통에 그냥 넣기만 하면 되니까요. 저는 그냥 지금 어는 점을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쪽을 열어서 한번 어는 점을 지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엔진 그 헬리코일 작업 때문에 냉각수 새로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빙점 측정기를 이용해서 현재 빙점 온도를 얼마인지 확인을 하려고 하고요. 이 빙점 테스트기로 세스바이오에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냉각수 간지 별로 안 됐거든요. 얼마나 지금 어는 점이 얼마나 되는지 지금 확인을 한번 하고 있고요.
I feel like I'm falling in and out of consciousness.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 것을 잘 안 보이시나요? 왼쪽 것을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너스 26도. 보통 우리가 기준으로 할 때 한국 지역에서는 마이너스 20도에서 마이너스 25도 이 사이가 가장 적정한 냉각수의 빙점입니다. 그래서 세스바이오 W는 옆에 보시면은 보조 냉각통이 있잖아요. 이것을 열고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은 끝입니다. 네, 따로 뭐 냉각수를 빼시거나 이런 거 없으니까요. 세스바이오 W로 구입을 하셔서 간단하게 부어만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투명 물처럼, 투명 액체로 그냥 돼 있고요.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하면은 장착 끝입니다. 냉각수에 보약을 하나 넣은 거죠. 냉각수 보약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네, 주입 끝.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6분 정도 주입 전에 시동을 걸어놔 봤고요. 그리고 나서 한번 RPM을 한 4000 정도까지 이렇게 악셀을 밟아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4분 남겨놓고 RPM 좀 4000 왔다 갔다 한 3번 정도 했고요. 악셀의 반응이 아까보다 악셀 반응이 좀 좋아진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주입 후에 같은 상태에서 한번 RPM을 한번 이렇게 올려봤는데요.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지만 RPM이 좀 더 잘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 같아요.
한번 플라시보 효과인가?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워터 웨터 쓰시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죠.
유튜브에서 세스바이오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다양한 사용 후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신 다음에 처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냉각수에도 이렇게 보충제, 냉각수 활성제를 이렇게 투입을 하시면은 자동차한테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가을이니까 냉각수를 서서히 교체나 관리해야 되는 시기니까요. 냉각수 교체하신 다음에 이거 한 통 넣어주시면은 보약을 넣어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스바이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